이번에 호명할 나이는 2023년 58세입니다.
네. 네. 자, 병오생들은 자, 우리가 말하는 참 달밤이라고 그러거든요. 달이라고. 그 병원의 그 빛과 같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자, 몇 년 수전이 굉장히 안 좋았어. 근데 여덟 수전이야. 아홉, 여덟이잖아요. 오히려 아홉 수전보다 여덟 수전이 안 좋은 사람들이 엄청 안 좋아요. 그래서 해는 나쁘지 않지만 조심해라는 말을 하고 싶고, 빛이 난다는 거, 직성 고집이, 말은 서서 자는 동물이야. 앉아서 안 자죠. 나는 어렸을 때 말을 앉아서 잔 줄, 누워서 잔 줄 알았어요. 근데 서서 자더라고요. 그런 신기한 일이 어디가 있어. 얼마나 불쌍해. 다리가 얼마나 아파. 그렇죠? 근데 이 병오생들의 옷에는 말띠예요. 병은 빛과 같아요. 그래서 이제는 빛을 낼 때가 됐는데 여덟 아홉 수전에는 좀 조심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려서 나쁘지도 않고 또 좋던 사람도 자중해야 된다라고 해. 왜? 막 좋다고 사람이 업그레이드가 되면 막 좋아서 막 부흥 뜨잖아요. 그러면 날아가는 수가 있어. 그래서 자중시키는 거예요. 직성은 고집은 한가닥 하지만 머리도 좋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야. 모든 사람들이 나를 따라주지는 않아요. 내 마음하고 한맘 같지는 않다는 거죠. 그리고 요렇게 요사스럽게 여덟이라는 것은 바람이거든요. 그래서 바람이 불어서 내 가슴으로 불어들여서 내 걸 채워주면은 많은 사람들이 나하고 같은 한맘 한뜻이 되지만, 그 바람이 맨날 회오리도 불고 찬바람도 불고 따뜻한 바람도 불고 눈보라도 치고 그러잖아요. 그와 같이 자중해야 된다. 진중해야 된다. 잘 되는 것도 다시 한번 검토해라 라는 말을 하고 싶어서 그랬어요. 그리고 말은 오복이라고 그랬어요. 오복이라고 그래서 귀인이 돼갖고 누가 도와도 도운단 말이야. 근데 그것도 좋을 때 얘기거든요. 올 같은 해에는 나쁘지는 않아요. 지나가는 해보다 나쁘지는 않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내가 나쁘지 않다고 막 그냥 내가 막 앞서서 할 수 있는 해운년은 아니야. 단 장담할 건데 본인들이 여덟 수 아홉 수를 잘 꾸려나가잖아. 그러면 60세가 되고 나면 큰 빛이 떠 있을 것이다. 그래요. 그러면 좋은 거잖아요. 사람은 항상 누구나 시와 때가 있습니다. 그 시때를 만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는 거야. 근데 노력을 하다 보면 아우 지쳐. 숨 막혀. 혼자 살아가지 않으니까. 그래도 또 그 숨마저도 내려놓고 또 시작하더라. 그래서 사업하는 사람이나 부동산 하는 사람이나 땅이나 집이나 돈을 묻고, 사람마다 다 다르지만 땅이나 집에다 이렇게 많이 투자를 하고, 많은 사람들을 보면 본인이 이 일을 하는 저 별것도 안 했는데 내가 저 사람을 놓고 일어나는 그런 마음들이 있으면 내리세요. 어렵겠지만 한 번 하고 두 번 하면 쉽습니다. 또 그게 도예요. 자, 사람들은 엄마 뱃속에서 나와서 살아가면서 성장을 해가면서 저 기어다니면서 엄마 소리 나오면서 숟가락질 배우고 걸음마 배우고 그러잖아요. 그러면서 하나하나 하나 하나씩 그게 도예요. 인간 속에 살아가는 게. 내 것으로 만들어서 내 노하우고 내 사업체고 내 재물이고 내 무기란 말이에요. 맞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내가 활용을 잘할 때다. 이 시점이 지금 47까지 57까지 55, 6, 7까지 그때도 별로 해가 좋지는 않았어. 잘 쌓여왔어. 근데 좋아지려고 하는데 바람이 싹 불면 불나버리잖아. 첫째 불조심, 물조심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고 나면 내가 불조심 물조심을 하게 되면 다진 데가 더 다져서 단단해진단 말이에요. 해보세요. 단단해짐으로 인해서 내가 거기서 잎이 피고 꽃이 피고 열매가 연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58세 여러분, 그 지나오는 해는 참 애썼다고 보고 진짜 죽을 만큼 힘든 사람도 많고 죽을 수 있는 사람도 많고 진짜 허덕이는 사람도 많아요. 진짜 많아서 다치는 사람들도 많고 엄청 힘들었어. 이 해가 코로나도 또 힘들어 죽겠는데 살아가는 게 또 더 힘들었어. 바람이 일어갖고. 왜 사람들 들어보면 기문간설 기문간설 하잖아요. 기문간설 귀신들의 통로고 귀신들의 장난이에요. 그 귀신이 누구야? 조상만 있는 게 아니야. 조상도 도를 못 닦으면 귀신이에요. 그거를 누가 해줘야 되겠니? 자손을 왜 낳았냐? 그러려고 낳는 건 아니지만 자손들은 조상을 풀어줘야 하는 게 의무예요. 근데 그 의무라고 하면 나 욕 되게 얻어먹는다? 무슨 뭐 해준 것도 없는데 무슨 의미냐고. 그게 가족이고 그게 자손이에요. 미안해요 이렇게 말해서. 근데 사실입니다. 그래서 어떤 어떤 자손들마다 다 다르지만 58세 59세는 조심해라 라는 말씀을 자중해라 라고 합니다. 그랬으면 좋겠고요. 자, 또 사업하는 분들 사업에 번창했으면 좋겠고, 직장 다닌 사람들은 마무리 직장에 그냥 진급성취해서 잘했으면 좋겠고, 그리고 지금도 그냥 공부하는 사람들도 있고 팔방에 다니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사람들도 모든 부분들이 자중하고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말띠 여러분, 오늘은 내가 자중하라라는 말을 쓰고 싶어요. 감사합니다.